아, 저 깔때기를 왜 이렇게 앞에다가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여기서 그냥 질주해야 돼, 저기로. 쭉 들어가, 차 없을 때.
그냥 해봐요. 다 똑같은데 고급은 이거
어. 와, 이 차 좋다, 볼보. 뭐야?
88,000원.
어. 카페 나울.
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가자고.
잘 넣었어. 빵빵하게 넣고 가야지.
500m 앞 등촌역에서 유턴입니다.
뒤로 가고.
이렇게 하면 원래 안 되지.
아, 안 되는 거지. 이게 자체가 그런 건데.
몰라, 나도.
나 몰라.
씨.
걱정하지 말아요.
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네.
와, 꼬맹이 되게 빨리 가네.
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이렇게 하면 사고도 잘못하면. 차선 막 여러 번 한꺼번에 바꾸면.
아, 그러면 위험하지.
나 옛날에 운전면허 시험 볼 때 그랬다가 쌤한테 죽을 뻔했어.
정말 좋다, 날씨가.
좋다, 차 안 막히니까.
음,
아까 80km에 또, 아, 1km.
10km지.
1km야. 아, 10km네. 계속 띵띵하는데 그냥 맞추는 게 어때?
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마음 편해.
다음 안내까지
<laughs> 아, 좋다는 게, 차 보면 좁아서.
아, 되게 스트레스 받네, 팀 진짜.
왜 그래? 그래?
나 소리 되게 짜증 싫어해.
알았어.
띵띵하는 거.
알았어, 띵띵아.
아빠 이렇게만 해야지. 자꾸 띵,
<laughs> 커브,
응?
커브.
아, 빠지는 길 되게 많구나.
어. 좀 약간 좁아서.
어.
1km 앞 장기동 김포 한강신도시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운양동 하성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1km 앞 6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500m 앞 하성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, 완전 시골이네.
500m 앞 60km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하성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그쪽 같네. 그 옛날에 그 산속에 있던 산공가? 네. 무서워.
무섭다, 무섭다, 무섭다.
내가 감정이입이 돼. 내가 하는 느낌이다.
절대 무서워?
어.
다음 안내까지
설때 있을 테지 뭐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뭔 이탈이야.
1km 앞 좌회전입니다.
그래도 약간 맛이 갈 때가 있구나.
어디로 가면? 바다로 가?
뛰어들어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다행히도.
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
헐.
아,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차 없으니까 그냥 가면 돼.
천천히, 천천히. 그냥. 약간 그런 요즘 스타일의 카페가 이런 느낌이더라. 약간 각지게 생긴 거.
둘 다 가까우니까 그러지.
아, 고향도 가까워, 여기서?
어, 된다니까.
그래서 우회전인데 무섭다.
안 무서워, 괜찮아. 아이고, 좋네.
와.
<laughs> 왜 무서웠어?
쉣.
여기 이런 차가 되게 많이 다니나?
응.
500m 앞 김포 한강로 서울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잠시 후 김포 한강로 서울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이것도 비보네?
응. 저 그 커브 추락주의다. 비보 아니잖아. 자유주 신호 있잖아.
비보라서 세잖아.
아, 그러네. 근데 왜 네 칸이야?
길이 좀 있으면 빵 하겠네.
저? 아, 어, 조심해.
그치? 네.
잠시 후
와우, 좋지, 그래도.
사람이 이렇게 햇빛 받아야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.
500m
아주 신입사원 연수하고 있네, 지금. 차 연수하고 있네.
어, 어.
아, 브레이크는 뭐야, 지금.
무서워서 브레이크 밟는 거 아니야?
킬로미터 앞 60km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, 깍꿍내비가 좋구나. 진짜.
그러게. 티맵도 SK가 만든 건데, 좀 멋있네.
멋진다, 진짜. 목소리만 좋고. 이런 것도 무서워. 위험물 이런
그치.
거.
앞 경인항 김포 서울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, 우리 트럭 뒤다.
잠시 후 경인항 김포 서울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이게 있구나. 여보 무서워하는.
좌회전.
무서워, 너? 지금도?
아, 지금 조금
이어서 10시 방향입니다.
여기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.
응.
더 가야 돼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이거 좀 있으면 이거 터질 것 같은데. 그니까.
아, 이거 뭐 누가 잘못한 거야 도대체 이 상황에서?
이어서 10시 방향입니다.
<laughs>
어, 나 여기 어딘지 알아요.
알지.
응.
이거 벤치판에?
어, 조심해. 여기 꼬깔 있어.
조심할 거야. 걱정하지 마. 일로 가면 돼.
어,
걱정 아니고.
300m 앞.
딱 가자. 일단 나중에 전화해.
이거 100% 이제 회사다.
회사지?
그러게 말했다.
오, 한 번에.